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 그 서울중앙지방법원 등기국에 나와갖고 지금 어 열두 시 다 돼가는데 점심시간 이전에 뛰어와가지고 그 판결에 의한 등기 하나 접수했어요. 우리가 이제 공동신청의 원칙이에요. 그, 그 만약에 집을 파는 사람은 등기 의무자고 사는 사람은 등기 권리자인데, 이렇게 둘이 손잡고 가든지 아니면 둘 다 필요서류, 특히 의무자 같은 경우는 인감증명서, 매도용, 그래가지고 그, 그 법무사한테 위임해가지고 등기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당사자 어느 일방이 협력해주지 않을 때는 판결 받아가지고 단독 신청할 수 있어요. 그게 부동산 등기법에 나와요. <clears throat> 그 이제 여러 가지 사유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그 뭐 이혼해 가지고 있잖아요. 재판상 이혼해 가지고 그 판결로 등기하는 경우도 있고, 또 어 집을 샀는데 파는 사람이 협력해 주지 않을 때 어 판결 받아 갖고 하는 방법도 있고요. 또 반대로 집을 팔았는데 집 산 사람이 이전해 하지 않아서 세금을 내가 계속 내고 있으면 어 마음 아프잖아요. 돈도 많이 나가고. 그래서 판결을 받아가지고 등기를 넘기는 거, 여러 가지 사유가 있는데 이렇게 어 판결 받으면 단독 신청할 수 있어요. 원래 등기 신청은 그 신청에 의한 거, 신청에는 아까 공동 신청과 단독 신청이 있다 그랬잖아요. 그리고 촉탁, 어 그리고 명령, 요런 세 가지가 있어요. 어, 아, 뭐 물론 직권에 의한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어, 판결에 의한 등기는 정말 잘해야 돼요. 이제 보통 소송 잘하시는 변호사님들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등기를 염두 안 해두고 소송에 이길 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판사님도 마찬가지고 그 뭐 청구 취지 원고 신청한 대로 그 테두리 내에서 판결을 하시기 때문에 어, 실질적으로 판결에 의한 등기 예규가 있는데 실무에서 등기 딱 되는 폼이 있어요. 뭐, 어, 이행 판결이라든지 그 폼이 맞아야 되는데 판결 받아도 그 등기가 안 돼갖고 새로 소송해갖고 이중으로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실무에서 실제 그래요. 그래서 판결에 관련해 갖고 소송하실 때는 등기를 잘 하시는 법무사 변호사님한테 맡기시는 게 좋고요. 등기를 할 때도 예규가 복잡해요. 그, 어, 뭐 필요 서류도 판결문에 뭐 송달증명, 확정증명 요하는 경우가 있고 안 요하는 경우가 있고 원칙이 있고 예외가 있고 예외 예외가 있어요. 이 무슨 말인가 하면 그, 그, 이거 이제 그, 어, 판결 그 주문에 판결 주문과 이유가 있잖아요. 주문에 그 이제 동시이행을 명했느냐 안 명했느냐, 그리고 선이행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어 등기 어 필요 서류라든지 등기 원인 뭐 여러 가지가 다 달라져요. 경우의 수가 다 달라져요. 그리고 상속이나 그 재산 분할 이런 이런 거 갖고 걸려도 되게 많아요. 원칙은 내가 아까 이행 판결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런데 이게 형성 판결도 예외적으로 되는 경우가 있어요. 뭐 상속 재산 협의 분할, 형제끼리 분쟁이 일어나갖고 또 뭐 제가 한 것 중에는 많지만 어 배다른 형제끼리 싸움 일어나가지고 그런 판결 받아갖고 하는 등기, 이것도 애매해요. 막 여기 보면 만약에 막 전국에 막 한 수십 개 뭐 부동산이 있어요. 그러면 거기에서 어 땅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거는 누구한테 주고 몇 분의 몇이 이렇게 분할로 나면 이제 판결하고 별도로 이제 이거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. 상속되면 육 개월, 육 개월 내에 <clears throat> 상속세 안 내면 저, 어, 취득세나 이런 거 이제 세금은 육 개월 내에 안 내면 그 가산돼요. 근데 음, 등기는 나중에 해도 되걸랑요. 세금을 일단 내고, 그리고 소송 이제 하는 와중에서도 세금 낼 시한 되면 이제 돈 있는 형제가 먼저 내고, 또 거기에 대해서 막 여러 가지 이유 뭐 분쟁이 또 발생하기도 하걸랑요. 분단 관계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어 대충 대충 하시면 안 되고요. 정말 정치하게 제대로 어 해야 돼. 신청서도 한번 그 제대로 안 하면 등기관님들이 보증 내면 그거 또 보완하고 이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는 취하해갖고 새로 내야 되기 때문에 돈이 이중으로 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 항상 어 조심하셔야 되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판결에 의한 등기뿐 아니라 어 이제 만약에 뭐 상속 등기 같은 경우도 상속 등기도 그 법정 상속분에 맞게끔 상속분대로 하는 거를 법정 상속 등기라고 하고요. 그리고 한 사람한테 몰아주는 거 있잖아요. 뭐 어머 상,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어머니하고 자식들이 많이 있어. 그 배다른 형제도 있고, 보통 이제 만약에 어머니한테 몰아주자 하면 나머지는 포기해야 되거든요. 상속재산 협의분할 상속등기라고 하고요. 협의분할 상속등기가 있고, 어 거기에 따라서 인감이라든지 어 기본적으로 협의분할 하면 이제 포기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다 인감증명이 들어가야 돼요. 어 필요서류 이런 것들이 어 차이가 날 수 있고요. 만약에 그 등기 의무자 돌아가신 분이 만약에 그거 아니면 집 팔 때 이거 이제 주소가 바뀔 수가 있잖아요. 그러면 원래는 등기 명의 표시 변경 등기라 해서 뭐 주민번호가 바뀐다든지 주소가 바뀌면 다 해줘야 돼요. 근데 아, 아니면 주소가 또 계속 바뀌었어. 안 했어요. 그런데 팔았어. 아니면 상속이 됐어. 이렇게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 그걸 거쳐야 되는지, 아니면 말소할 때 거쳐야 되는지, 근저당권 어, 설정할 때 거쳐야 되는지, 이런 것이 다 달라요. 어, 그, 그래서 어, 전문가가 필요한 거고, 개인들이, 개인들이 그 자기가 하면 물어물어 할 수는 있지만 그 시간에는 자기가 어, 전공으로 하는 자기 직업에 대해서 어, 일을 하는 게 더 수월합니다. 막 그 세금 내고 뭐 보증 나고 하면 일, 이 주 그냥 가버려요. 어, 저도 제가 법무사라서 등기할 수 있지만 예전에 제가 집 사고 이럴 때 <coughs> 제가 안 했어요. 그냥 그 부동산 관련 대부분 시키든지 아니면 누구를 맡기든지 그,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하면 돈 더 버니까요. 하여튼 그런, 그런 문제가 있고, 어, 이제는 정말 삼월달이라서, 어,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. 아까 마스크를 벗었으니까 약간 기침이 나더라고요. 기침은 다 나았는데 약간 그래서 다시 마스크 썼는데, 어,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어, 건강하시고요. 우리가 사는 동안에 많은 시련과 힘든 일이 있어요. 사실 저도 마찬가지고요. 뭐 누구나 보면 아픈 사람이 있다든지 사기를 당했다든지 경제적인 어려움 다 있어요. 저도 마찬가지고요. 많은 인내와 연단 과정에서 있고, 지금도 뭐 여러 가지 속, 속상한 일들도 많이 있지만, 어, 언젠가는 오해도 풀릴 수가 있고, 또 여러 가지, 어, 인생의 굴곡이 있으면 또 올라갈 일도 있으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버티세요. 버티다 보면 원수들은 하나 둘 꼭 부러지고 없어지고 죽고 그렇습니다. 어, 제가 굳이 처단하지 않더라도, 어, 살아계신 하나님이 처벌한다든지 이 땅에 정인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심판날이 옵니다. 저는 그걸 믿고 제가 직접 하진 않아요. 그렇지만, 어, 법적으로 민사에 할 수 있는, 인간이 할 수 있는 걸 하고 그 이외의 길을 맡기면 하나님께서 진노의 날에 반드시 처벌하십니다. 예, 힘내시고요. 어, 어려운 일 당하신 분들도 힘내세요.